생각해본 적 있어? 내가 어느 날 조용히 사라져도 아무도 눈치 못 채면 어떡하지? 이건 그냥 외로움 얘기가 아니야. 요즘 한국에서 실제로 늘어나고 있는 아주 조용하지만 너무 무서운 죽음, 고독사. 근데 사실 말이야, 고독사는 죽음 그 자체보다 아무도 발견해주지 않는다는 사실이 더 공포스러워. 죽는 게 끝이 아니고 사라지는 게 시작이 되는 순간. 그게 바로 고독사의 본질이야. 사람들은 말하지. 왜 연락 안 했지? 왜 도움을 요청 안 했지? 근데 진짜 무서운 건 그 사람도 처음엔 자신이 이렇게 사라질 줄 몰랐다는 거야. 고독사는 갑자기 딱 하고 시작되는 게 아니고 정말 천천히, 정말 조용히 아무 의식 없이 스며들어. 그리고 그걸 제일 늦게 알아차리는 사람이 바로 본인이지. 한국 사회에서 관계가 끊어진다는 건 단순히 외로운 게 아니야. 자기 감정이 없어지는 느낌, 존재가 흐려지는 느낌, 말 그대로 투명 인간이 되어가는 감각. 이게 고독사의 1단계야. 아무도 나한테 관심 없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관심 받아야 한다는 감각 자체가 사라지는 상태. 처음엔 슬프지도 않아, 화나지도 않고 답답하지도 않아. 그냥 텅 비어. 그러다 보면 사람 만나는 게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만나야 할 이유가 없어져. 말을 하면 뭐가 달라지나? 웃으면 뭐가 좋아지나? 우는 것도 귀찮아. 이게 심리적으로 완전히 마비돼 간다는 의미야. 관계 피로감도 아니야. 그냥 무의미. 그 공허함이 오래 누적되면 사람은 점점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연락을 끊는 게 아니라 그냥 안 하게 돼. 전화 올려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냥 듣고도 감정이 없어. 카톡 와도 응답해야 한다는 감각이 사라져. 침대에 누워있다 보면 하루가 증발하고 하루가 이틀 되고 이틀이 일주일이 돼. 이 시점부터는 사람이 살아가는 걸 느끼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시간 속에 굴러가는 물건이 돼버려. 그리고 외부 세계와의 연결이 거의 끊기면 사람은 자기 자신을 관찰자처럼 보게 돼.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경계가 흐릿해지는 순간. 이게 진짜 위험한 단계야. 사람이 죽음에 가까워질 때 드라마나 영화처럼 극단적인 감정이 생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아무 감정도 없어진대. 그냥 굳이 이런 생각. 이게 고독사의 마지막 단계지. 한국에서 이 현상이 더 무서운 이유는 사회 분위기 때문이야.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런 메시지를 받아왔잖아. 힘들다고 하면 약해 보인다. 도움 요청하면 패 끼치는 거다. 외롭다고 하면 찌질하다. 그래서 사람들은 점점 감정을 숨기고 버티고 또 버티다가 결국 자신도 모르게 고립되는 상황에 빠지는 거야. 한국 사회 특유의 침묵의 미덕, 말 안 하고 버티는 게 성숙한 거라고 생각하는 문화. 근데 있잖아. 고독사는 바로 그 침묵 속에서 자라. 천천히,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예를 들어 볼게. 어떤 사람은 실직하고 나서 잠깐 혼자 있고 싶었어. 원래는 일주일만 쉬려고 했지. 근데 그 일주일이 늘어나고 알람은 꺼두고, 식사는 건너뛰고, 친구 연락은 귀찮아서 미루고, 집안은 점점 조용해지고, 냉장고에 물 몇 병만 남아있고, 커튼은 닫힌 채 몇 주가 지나. 근데 본인은 그게 이상하다고 느끼지 않아. 그냥 시간 감각이 사라져. 이게 무서운 거야. 고립은 결정해서 하는 게 아니라 느끼지 못한 채 진행된다는 것. 고독사는 누군가 삶을 포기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야. 느낌이 하나 둘씩 사라져서 살아야 할 이유가 안 보이는 상태로 흘러가는 거야. 그리고 그 흐름은 내가 멈추려고 해도 이미 너무 늦어져 있어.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한다고 말하지만 사실 인간이 제일 무서워하는 건 무의미하게 사라지는 거야. 누군가에게 발견되지 않는 죽음, 누군가에게 기억되지 않는 존재, 내가 살았다는 흔적조차 없는 결말. 이게 본능적으로 가장 깊은 공포를 자극해. 그래서 고독사 뉴스가 나오면 괜히 마음이 서늘해지는 거야. 저 사람이 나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무의식 중에 스치거든. 그리고 혹시 너 요즘 부쩍 연락하기 귀찮아졌어? 누가 너한테 연락해도 나중에 답해야지 하고 그냥 넘겨. 혼자 있는 시간이 편해서라기보다는 그냥 아무 감정이 안 들어서? 그렇다면 그건 그냥 지친 게 아니고 마음이 보내는 첫 번째 경고일 수도 있어. 사람이 사회적 연결을 차단하는 신호는 보통 본인조차 자각 못해. 그냥 좀 쉬고 싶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감정이 마모되고 있는 중인 거야. 지금 너 주변에도 갑자기 조용해진 사람 있지 않아? 메시지 답 늦고, 약속 미루고, SNS도 또 끊고, 괜찮다고는 하는데 뭔가 분위기가 달라진 사람. 그 사람 그냥 바빠서 그런 게 아닐 수도 있어. 사람은 바쁠 때도 바빠요 라고 말해. 근데 고립되어 갈 때는 아무 말도 안 해. 그게 더 무서워. 근데 뭐랄까? 고독사의 진짜 공포는 언젠가 내가 이렇게 될지도 모른다는 상상이 아니라 이미 누구는 이렇게 사라져가고 있다는 현실이야. 우리 일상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회사 동료, 조용한 친구, 연락 줄어든 지인, 심지어 가족. 누가 먼저 무너지고 있을지 아무도 몰라. 겉으론 멀쩡한데 속에는 완전히 비어있을 수도 있어. 사람은 무너질 때 티나지 않아. 조용해지고 말수가 줄고 감정이 흐려지고 그렇게 조금씩 투명해지다가 사라지는 거야. 그리고 혹시 너 자신도 가끔 그렇게 느끼지 않아? 사람들 속에 있어도 외롭고 대화해도 마음이 안 움직이고 메시지는 와도 답장할 힘이 없고 점점 세상과 멀어지는 느낌. 그게 이상한 게 아니야. 그냥 너무 오래 혼자 버티느라 마음이 지친 거야. 고독사는 혼자 죽는 일이 아니라 혼자 사라지는 과정이야. 그 과정은 아주 조용하고 아주 은밀하게 다가와. 그리고 그건 생각보다 우리 삶과 훨씬 더 가까운 곳에 있어.